네, 안녕하세요. 인싸 여러분. 저는 인사하는 남자 인싸남 이안입니다. 예. 이거는 조명입니다. <laughs> 예. 저번 1편에서는 약간 우리 취업하는 새내기 분들, 그 다음에 회사에서 아직 사원, 대리이신 분들하고 좀 친근해지려고 반말을 좀 썼는데요. 그 반말을 쓰는 것이 생각을 해보니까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이제는 약간 존댓말로 <laughs> 2편을 찍어 볼게요. 저번에 1편에서는 공채나 기존 멤버들의 텃세나 상대평가의 문제로 인해서 경력직이 대기업에 입사한 이후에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는 경우를 이야기를 했었고요. 2편은 어떤 조직 정치나 라인에 의해서 경력직이 상당히 어려운 경험을 겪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글씨가 상당히 <laughs> 악필이에요. 글씨를 잘 못 써서 그래도 좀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고 조금 더 향후 글씨를 더 잘 쓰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이야기할 거는 조직 정치 라인의 문제인 건데요. 실제 제가 겪은 경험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실제 우리 실에는 3개 팀 25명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저희 팀에는 7명의 팀원이 있었어요. 1편에서 이야기했듯이 입사하자마자 알게 모르게 업무 비업무적으로 견제와 공격을 많이 받게 되었고요. 나는 이런 문제를 어떤 공채나 상태평가라는 조직 시스템적으로 만들어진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 저를 싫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관계를 풀어내려고 1년 정도 팀원들하고 무지무지무지하게 친하게 지내고, 그 다음에 저를 알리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많이 했어요. 정말 술자리에 전혀 절대 빠지지 않고 어떤 운동을 한다거나 게임을 한다거나 골프를 친다거나 당구를 친다거나 볼링을 한다거나 그런 자리에는 절대 빠짐없이 참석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런 활동이 끝나고 맥주 한 잔을 먹을 때 정말 스스럼 없이 저희 사적인 이야기도 하고 어려운 이야기도 하면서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술자리에는 정말 서로 하하 웃고 정말 형동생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다음날 업무 시간이 되면 원점으로 돌아가 있는 그런 느낌 아시죠? 예, 전혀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은 그런 싸하고 이상한 기운이 제 주위를 돌고 있는 거예요. 예. 과연 이게 뭘까? 이거는 시스템상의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이거는 정말 근본적인 무언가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또 백방으로 몰래 몰래 확인한 결과 이것은 조직정치 라인의 문제다라는 거를 발견하게 됐죠. 그럼 이 조직정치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냐라는 걸 확인해 보니까 저희가 이제 세 개 팀 중에서 이 세 개 팀을 총괄하는 기획팀이 하나가 있는데 그 기획팀의 팀장 자리가 이제 공석이 되게 되었어요. 근데 이전에 그 기획팀을 맡았던 팀장 분이 다시 그 공석이 된 자리로 돌아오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요. 실장님이 그 임원님이 그 팀장을 잘 봐주셔서 그 팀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 팀에 있는 그 대리들과 과장 전부가 다 그 기획팀장의 라인이었던 거예요. 상당히 오랫동안 하나의 같은 동향 라인이었고요. 같은 고향 라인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제가 낄 자리가 없었던 거죠. 예, 전혀 낄 자리가 없었던 거예요. 업무적으로도 빠짐없이 다 각기 구분이 돼 있었고요. 이제 대리들은 이제 공채다 보니까 각 그룹사의 이제 정보들, 그 다음에 그룹사 내부 이제 동향들을 취합하는 그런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리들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과장 하나는 이제 전체적인 기획을 하는 과장이 하나가 있었고, 과장 2는 전반적인 업무의 어떤 정보, 이제 그룹사 정보 동향도 있었지만, 또 부가적으로 알파적인, 전체적으로 이제 그런 정보 업무를 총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전체 구성에서 제가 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없었던 거예요. 만약에 이 라인의 어떤 업무 범위 스펙트럼이 좀 더 넓어져서 제가 낄 수 있다고 한다면 그들도 나를 그렇게 배척은 하진 않았을 텐데, 이렇게 지금 다 구성이 돼 있는 상황에서 제가 여기에 딱 끼어 들어가게 되면 이 사람들의 업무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업무가 없어지는데 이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 대기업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업무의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특히 이제 경영 지원 쪽 일은 회계 쪽이나 재무 쪽은 정말 일이 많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기 업무 중에 일부가 딱 빠져나가면은 정말 좀 허하고 자기의 회사 생활이 좀 비어있는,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주요한 업무가 나한테 주어지면 자기네들은 대리들이나 과장의 일부는 주요하지 않는 업무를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경쟁에서 밀릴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를 절대 이 라인에 껴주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결론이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결론만 이야기하면 안 되죠. 나는 이걸 어떻게 헤쳐나갈까? 대응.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이 대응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러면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이 대응에는 이 라인에 끼기 위해서 정말 정말 아부하고 어떤 정말 여러 가지 갖가지 고생 노력을 하면서 라인에 포섭이 되는, 그럴 수가 있는 거고, 이게 첫 번째 대응 방안이고, 두 번째는 그렇지 않고 그냥 나는 내 갈 길을 갈 거다. <laughs> 내 갈 길을 홀로 가겠다. 홀로 가겠다. 이건 거죠. 저는 2번을 택했어요. 내 갈 길을 홀로 가겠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 정말 어려운 거는 뭐냐면은 내 업무는 정말 완벽하게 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라인이 전체가 다 그 분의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저를 또 객관적으로 봐주시는 또 여러 분들이 되게 상당히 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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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나를 인정해 주시는 분들도 생겨나고, 쟤는 저런 저런 업무들은 분명히 저쪽 라인 사람들은 그런 일을 못한다고 이야기를 떠들어대는데 직접 겪어보고 직접 같이 업무를 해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네? 일을 나쁘지 않게 해. 잘해. 꼼꼼하게 잘하네? 라고 저는 인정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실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됐었죠. 실에서 정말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되었어요. 여기까지 2년 6개월이 걸렸습니다. 이 2년 6개월 동안 회사 끝나고 퇴근하고 정말 많이 울기도 했고요. 혼자 방에 들어가서 <laughs> 정말 낑낑대고 울기도 많이 했어요. 외로워서. <laughs> 저는 정말 좀 사람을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같이 하고 막 팀원들하고 같이 막 으쌰으쌰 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런 걸 못하니까 이게 너무나 슬픈 거예요. <laughs> 진짜로. 근데 이쪽 이런 것도 한번 배워보긴 해야 되겠다. 이런 조직 정치나 어떤 대기업에서 이런 문화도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좀 내 몸을 부딪혀가면서 배웠죠. 근데 이게 버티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이 2년 6개월을 버텨가면서 결국은 나를 인정해주게 만드는 것까지가 <laughs> 정말 쉽지 않은 길이에요. 정말 가시밭길 같은, 발에 막 피나고, 피똥 싸고. <laughs> 그렇지만 해볼만은 하다, 해볼만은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경력직이 대기업에 입사하면 이런 일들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 높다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 또 각각의 회사마다 어떤 조직 문화나 또 각 팀마다도 문화가 다 다르기 때문에요. 겪을 수도 있고 안 겪을 수도 있지만 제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 물어보니 다들 어느 정도는 공감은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이 경력직으로 대기업에 정말 많은 연봉을 받고 입사를 했다 라고 하면은 딱 입사한 후에 이런 제가 이야기했던 상황들이 막 펼쳐진다 라고 하면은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큰 결정은 두 가지. 저와 같이 그 어려움을 모두 다 몸으로 받아내고 이겨내느냐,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손절각 잡고 그냥 다른 데로 이직을 하느냐. 그게 이제 가장 큰 두 가지고요. 좀 피하는, 손절이란 게 이제 피하는 방법인데, 완전 다른 데로 이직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대기업은 정말 많은 팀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팀으로 또 변경하는 방법도 있겠죠. 여러분들, 경력직 인싸분들, 분명 대기업 입사할 때는 정말 큰 꿈과 희망과 그 다음에 그 환상, 그 다음 나를 바라보는 주변의 친구들의 눈빛을 생각하며 행복해 하셨을 텐데, 딱 입사하고 나니까 와, 이거는 정말 지옥이야. 그래서 아, 못 버티겠어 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못 버티겠다가 아니라 버틸 수 있습니다. 사람은 버틸 수 있어요. 저도 버텼어요. 정말 어려웠어요. 한번 버텨보세요. 버텨보시고 많은 걸 배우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정말 이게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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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자기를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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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정말 이건 한계다. 나 정말 미칠 것 같다. 우울증 약을 먹어야 될 것 같다. 그때 손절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버티고 인정을 받고 정말 큰 프로젝트를 딱 받고 나서 갑자기 이제 <laughs> 상황이 이상하게 돼서 조금 더 저를 인정해주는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게 돼서, 어찌 보면 그 라인에 있었던 그 수계, 수장 분이 저놈은 나한테 복수를 한 거야 라고 이야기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복수는 아니에요. <laughs> 제 고의는 아니고요. 그냥 어떻게 그냥 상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 거고. 자, 여러분, 경력직 여러분, 힘내시고요. 힘내시고 또 경력직이나 또 회사 생활하는 모든 직장인들의 공통된 고민을 찾아서 찾아서 찾아서, 그거를 한번 같이 이야기해보고 해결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또 다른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